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의 궁금해하실 수 있는 임플란트 실패 원인 중 특히 임플란트 주위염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임플란트 주위염은 임플란트 실패의 90% 이상을 차지합니다. 임플란트 주위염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자연치아와 임플란트의 차이를 먼저 이해하셔야 합니다. 좌측은 자연치아, 우측은 임플란트의 뿌리 단면입니다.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이 부위, 치주인대 유무입니다. 자연치아는 치아 뿌리를 둘러싸는 치근막이라고도 불리우는 치주인대가 있는 반면에 임플란트 뿌리에는 없습니다. 치주인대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바로 상부에 있는 치조골이라고 하는 잇몸뼈 부위에 혈액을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연치아 뿌리 상부에 있는 매우 얇은 치조골이 있더라도 이 치주인대 혈행에 의해 흡수되지 않고 남아있을 수 있는 반면에 픽스처라고 하는 임플란트 뿌리 위에 있는 얇은 치조골은 흡수되어 버리고 맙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사실이 임플란트 주위염과 무슨 상관이 있는 것일까요? 자, 다음 그림을 보시겠습니다. 픽스처라고 하는 임플란트 뿌리를 보여주는 표면 확대 사진입니다. 임플란트 뿌리는 치조골과 잘 붙도록 티타늄의 특수 표면 처리를 하여 매우 거칠게 만듭니다. 문제는 이런 점이 양날의 검처럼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수십 년 전 브레네마그의 초창기 임플란트는 이런 거친 표면이 아니었기 때문에 뼈와의 결합이 잘 안되어 실패가 많았던 반면에 최근의 임플란트는 반대로 이런 거친 표면이 뼈와의 결합은 잘 만들어주나 추후 임플란트 주위염의 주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즉, 특수 처리된 임플란트 표면은 치조골과 유착도 잘 되지만 치조골 밖으로 노출될 경우 세균의 공격에 매우 취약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세균에 취약한 임플란트 표면에 의한 임플란트 주위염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이 그림처럼 충분한 두께의 치조골에 의해 둘러싸여 세균의 공격으로부터 보호받아야 합니다. 앞전에 임플란트는 자연치아처럼 치주인대 혈액 공급 없어 얇은 두께의 상부 치조골은 흡수된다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럼 임플란트 뿌리 주위 상부 치조골은 어떤 경우에는 흡수되어 염증이 생기고 어떤 경우에는 튼튼하게 남아 임플란트 주위염으로부터 안전한 것일까요? 저는 이것을 top2 임플란트라고 부릅니다. Top2란 top2의 의미로 top은 임플란트 픽스처의 최상부를 의미하고 2는 숫자 2를 의미하는데 임플란트 상부의 주위에 최소 2mm 이상의 치조골 폭을 확보해줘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치조골 폭이 2mm 정도가 되면 자연치아에 있는 치주인대 혈액 공급이 없이도 흡수되지 않고 수십 년 이상 견딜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은 top2 임플란트의 성공적인 모습으로 최상부 측의 치조골 폭을 2mm 이상 확보해줘 안정적인 모습입니다.
반면 뼈 두께가 2mm가 안 될 경우에는 이 그림처럼 서서히 흡수되면서 임플란트 표면이 외부로 노출되면서 염증이 원인이 됩니다. 그렇다면 왜 이 top 부위가 중요한 부위가 될까요? Top 부위가 중요한 첫 번째 이유는 일반적인 치조골의 형태 때문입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좌측은 일반적인 치조골의 단면 형태를 보여주고 우측은 임플란트의 뿌리 모양을 보여줍니다. 치조골은 보통 상부로 갈수록 두께가 이렇게 얇아집니다. 상부로 갈수록. 반면에 임플란트 상부로 갈수록 이렇게 직경이 넓어지죠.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중첩시켜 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최상부에서 엇박자가 나고 있죠? 임플란트는 직경이 상부에서 가장 두껍지만 치조골은 상부에서 보통 가장 얇습니다. 그만큼 2mm 여유 치조골 폭을 확보하기 어려운 곳이 임플란트 뿌리 바로 top 부위인 것입니다. Top 부위가 중요한 두 번째 이유는 세균의 공격 위치 때문입니다. 세균은 임플란트의 뿌리 끝에서 접근하기는 어렵습니다. 보통의 접근 루트는 최상부층부터입니다. 결국 임플란트 픽스처의 최상부는 잇몸뼈가 얇아 노출되기 쉬운 환경인데 비해 세균이 접근 루트와는 직접 닿아 있는 것이죠. 임플란트 표면이 노출되면 바로 세균에 의한 염증이 시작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면 좀 더 이해가 쉽게 되실 것입니다. Top 2 임플란트에서 top을 강조하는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교합력 때문입니다. 임플란트를 사용하면서 교합력이 집중되는 부위가 또한 임플란트 뿌리 top 부위입니다. 같은 조건이라면 힘이 집중되는 곳이 염증이 가속화되기에 유리하죠. 이것은 자연치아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되는 사실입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임플란트 사용 시 특히 힘이 집중되는 부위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자연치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임플란트의 주요 실패 원인이 되는 임플란트 주위염과 그것을 극복하기 위한 top 2 임플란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처럼 임플란트의 수명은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따로 시술이 어떻게 되었냐에 크게 좌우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성공적인 임플란트를 위해서는 너무 단기에 걸쳐 빨리, 급하게, 편하게, 저렴하게 집착하기보다는 보다 안정적으로, 확실하게 오래 쓸 수 있는 것에 방점을 찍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이상 변성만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